오늘 달린 질문에 대한 답변 영상을 오늘 찍어볼까 합니다. 질문이 이렇게 달렸어요. 소리를 만들거나 안에 있는 소리를 따로 바탕화면에 저장했다 꺼내 쓰는 방법이 있을까요? 늘 감사합니다. 늘 감사하다고 해주셔서 제가 감사하고요. <laughs> 댓글을 달아드렸는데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소리를 만들거나 안에 있는 소리를 따로 바탕화면에 저장했다. 먼저 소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큐베이스 화면 띄웠고, 기존에는 제가 대부분의 영상에서는 오디오를 녹음하는 오디오 트랙에 대해서 많이 다뤘고요. 오늘 새로운 소리를 창작하는 가상악기를 활용해서 창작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트랙 바에서 오른쪽 버튼, 그 다음에 Add Instrument Track, 악기 트랙을 추가한다는 얘기예요. 여기 가상악기 플러그인이 이렇게 여러 개 나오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큐베이스 자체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쓸만한 HALion Sonic SE 이 가상악기 플러그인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추가하면은 이런 모습이 떠요. 여기 가상악기를 이제 선택하는 카테고리들이 이렇게 쭉 있고, 저는 일단 피아노 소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카테고리에서 피아노를 선택하고, 서브 카테고리에서 더 선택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바로 그 아래에서 내가 원하는 소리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소리가 들립니다. 이 플러그인은 기본적으로 큐베이스에 탑재되어 있으니까 따로 별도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아마 큐베이스를 설치할 때 같이 설치가 되었을 거예요. 이 키를, 이런 피아노 키를 쉽게 활용하려면은 마스터 키보드, 미디용 키보드, 노트북이나 컴퓨터랑 연결이 되는 혹은 오디오 인터페이스랑 연결이 되는 미디 키보드가 있으면은 이렇게 마우스를 이용하지 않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연주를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은 한번 대충 만들어 볼게요. 가상악기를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소리가 업로드가 돼요.
네, 여러 가지 소리가 있죠. 네, 요걸로 일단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템포는 그냥 설정하지 않고 템포를 한 65로 설정해 볼까요? 65 설정해 놓고 하나, 둘, 시작. 네, 이런 식으로 소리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렇게 뭔가 하나의 반주가 됐죠. 자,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미디 sequencer가 떠요. 이걸 뭐 이렇게 이걸 수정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네, 수정을 할 수도 있고, 뭐 길이나 뭐 또 자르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미디를 찍어낸다고 하는 이유가 이런 이유에 있어요. 미디를 찍어낸다. 뭔가 이렇게 노트를 찍어내는 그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죠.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드로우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네. 그 다음에 뭐 velocity라고 해서 이 강도, 연주가 되는 강도도 조절할 수가 있고, 네, 약하게, 세게, 네, 이렇게 감도를 조절할 수도 있고, 네, 이런 이제 창작을 미디 트랙, 가상악기 트랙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찍어 놓은 상태에서 또 사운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여기 Edit Instrument, 악기를 편집한다. 이걸 누르면은 이게 다시 뜨거든요. 그러면은 다른 악기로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가 로딩이 됐죠. 그러면은 소리가 바뀌어요. 그쵸? 네. 그리고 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 세부적인 어떤 리버브 믹스라든지 리버브 타임, 요런 그 가상악기에서 제공하는 특유의 그런 어떤 톤이나 뭐 공간감, 뭐 이런 그 어떤 기능들을 또 수정할 수가 있고, 네. 보시면은 네, 옥타브를 올리면은 또 이렇게 옥타브가 올라간 연주를 또 들을 수가 있고, 네, 내릴 수도 있고, 네, 네, 다양한 이런 네, 컷오프 뭐 기능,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을 만져보면서 경험을 해보시는 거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네.
네, 조율도 바뀌죠. 네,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소리를 내가 창작할 수도 있고, 또 뭐 이런 피아노 소리뿐만이 아니라 보면은 FX 효과 사운드들도 있거든요. 보면은 네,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뭐 여러 가지 사운드들이 이렇게 정말 많아요. 사실 저는 뭐 다른 뭐 가상악기 플러그인들을 다운받는 것도 물론 좋지만 처음에는 그런 걸 다운받다가 이렇게 어떤 걸 사용할까 고민을 하다가 알아보다가 지치기보다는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이 가상악기 사운드들부터 먼저 잘 활용을 해보는 연습을 하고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고 나면 내가 어떤 가상악기 사운드에 취향이 맞는지 혹은 내 음악에는 어떤 가상악기 플러그인들이 맞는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가상악기를 잘 활용해보는 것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정말 소리가 많아요. 네, 이렇게 사운드를 여러 가지, 또 드럼 소리도 있거든요. 네, 드럼 보면은 드럼 보면은 락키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또 락키트로도 또 이렇게 또 악기를 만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트랙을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쌓아가요. 그럼 이제 만약에 이렇게 뭐 오디오 트랙이든 미디 트랙이든 이렇게 사운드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지금 이거를 렌더링을 해가지고 바로 일단 오디오 트랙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렌더링, 지난 시간에 렌더링 영상이 있죠. 제 강의 중에 미디를 오디오로 빠르게 오디오로 바꾸는 렌더링. 네, 이렇게 렌더링 영상은 여기 있어요. 저의 동영상 중에 여기 12강에 렌더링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네, 이렇게 해서 렌더링이 됐습니다. 그럼 이게 지금 뮤트, 이게 미디 트랙은 지금 뮤트가 됐고, 이 오디오를 다음 질문이 뭐였냐면은 이 오디오를 따로 바탕화면에 저장했다가 이 소리를 저장했다가 꺼내 쓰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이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오디오 박스를 내가 꺼낼 오디오 박스를 선택을 해서 알파벳 P를 눌러주면은 여기에 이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네, 이거 마우스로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네, P를 하면은 내가 선택한 이 오디오 박스의 구간이 설정이 되고, 이거를 파일, 오른쪽 왼쪽 상단에 파일, 그 다음 Export, 그래서 Audio Mixdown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런 화면이 떠요. 여기서 이제 multiple 말고 지금 이 하나의 소리를 꺼낼 거기 때문에 싱글을 눌러줍니다. 싱글에서 네, 다른 거는 건드리지 말고 그냥 스테레오 아웃 체크된 상태에서 내가 바탕화면에 꺼내고 싶으면은 여기 이제 두 번째 줄, 여기 이제 어느 경로에다가 이 오디오를 내보내기 한 거를 저장할 건지 네, 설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업하고 있는 그 프로젝트에 저장이 되는 그 폴더에다가 꺼내주는 거고요. 만약에 이거를 이제 바탕화면에 꺼내고 싶다면은 바탕화면을 선택해서 꺼내주셔도 무방합니다. 네, 바탕화면을 선택해서 바탕화면에다가 꺼내도 돼요. 네, 저는 제가 작업하고 있는 이 프로젝트가 저장되어 있는 폴더에다가 뭐 이름을 임시로 뭐 오디오 내보내기로 해가지고 꺼낼 건데, 이때 이제 이 규격이 중요해요. 이 규격에 대해서 또 다룬 영상을 제가 올려놨는데 그 영상은 봅시다. 어디에 있는지. 그 영상은 여기 있네요. 오디오 내보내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강좌 6번에 이 영상을 보시면은 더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는데, 지금은 빠르고 간단하게 정말 그냥 기본적인 규격, 오디오 소스를 내보내는 규격을 보여드릴게요. 네. 오디오 소스를 내보낼 때는 이 규격입니다. 웨이브 48kHz 32비트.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모노 채널로 꺼내도 되고, 이거는 소스이기 때문에 모노 채널로 꺼내도 되고, LR, 그러니까 스테레오 왼쪽 오른쪽 사운드가 나눠진, 지금 여기서 화면에서 보는 거와 같이 왼쪽 오른쪽 이렇게 두 줄로 나오는 스테레오 소스거든요. 네, 이렇게 꺼내도 되고, 스테레오로 가급적이면 다 스테레오로 꺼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믹싱 작업을 할 때는 스테레오 소스여야 조금 더 공간감과 좋은 어떤 퀄리티의 음질을 꺼낼 수 있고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해서 export audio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그 경로로 들어가면은 오디오 내보내기가 지금 하나 떠 있죠. 요거를 다시 불러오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딱 꺼내가 잡아가지고 당겨 오셔도 되고, 이렇게 다시 불러왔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꺼내놨다가, 아니, 저장을 해놨다가 다시 불러왔습니다. 또 이거 불러오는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에다가 다뤄놨는데 그것은 봅시다. MR 불러오기 템포. 네, 여기 댓글 달아주신 영상에다가 제가 불러오는 방법은 설명을 해놨죠. 네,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질문에 잘 답변이 됐을까요? 네, 궁금증이 또 만약에 제가 이 질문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만약에 지금 답변을 드린 거라면은 또 한 번 더 댓글로 더 궁금하신 부분 혹은 제가 좀 오해하고 만약에 답변을 드린 거라면 좀 미흡했던 부분 댓글로 또 달아주시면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영상으로 또 답변을 드릴게요. 네, 오늘 가상악기 트랙, 가볍게 가상악기로 사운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또 이렇게 같이 설명을 드렸는데, 네, 정말 이 가상악기, 여러 가상악기 소리를 정말 많이 들어보고, 아, 내가 주로 쓰는 가상악기 소리 혹은 내가 좋아하는 또 알고 있는 가상악기들을 조금 저장을 해가지고 즐겨 찾아서 작업을 정말 즐겁게 많은 그런 가상악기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거 외에 또 여러 가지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질문, 댓글 달아주시고, 저는 항상 이런 댓글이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또 재밌습니다. 정말 하루하루 이렇게 구독자 수가 구독자를 눌러주실 때마다 정말 일희일비 하면 안 되지만 일희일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즐겁게 이런 제가 알고 있는 이런 정보들을 나누고 싶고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으니까 정말 즐거운 음악 작업 그리고 미디 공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